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바이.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키는. 임무가 시작된.
반가워요.
깍거릴 시간은 없을 거야.
다 제 할 일이 있는 법이죠. 다 부서져, 다 부서져, 다 부서져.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면 될까요? 당신의 수호천사입니다.
갑시다.
자,
어...
루시우? 아나? 라인?
두 시간 하다 저기 루아 루아 진입할게요. 이거 할만하고 힘싸움.
아나 수면초 빠짐.
아,
겐지 개피. 야, 둠피 텐쪽. 둠피 개피.
끌렸어.
나이스.
아, 나 끌렸는데.
아나 개피. 아, 아나 생체스터 빠짐.
안 하게 필요해. 안 하게.
힐 가능할까요? 아,
차량 차량 뒤로 차량 뒤로.
난 쓰러질수록 강해진다.
아우 아우 죽었어. 안 돼. 뒤로 와 뒤로 와. 차량 고에너지다 우리.
우리 질풍차 빠짐.
자, 자, 자탄 좀 가자 이거.
라인 뒤로 빠짐. 에, 라인 아직 있는데?
왼쪽 간다. 왼, 왼쪽 간다 이거. 왼, 왼쪽 간다 했어.
라인 짜, 라인 짜, 라인 짜, 힐, 힐 좀, 힐 좀, 힐 좀. 아,
네, 전투는 져도 전쟁은 이긴다.
차탄 조 가자 이번에.
아나 오른쪽 이 층. 아나 스킬 다 빠짐.
한조 왔지? 이거 그냥 차탄 막으면 호응 돼요 아마.
저기 있다.
준비 왼쪽 이 층에 있어요?
바로 가자 이거 바로 간다.
빠졌다.
나이스!
겐지 나본다.
자,
필요하다면 내가 직접 거점을 점령하겠다. 바로 이거지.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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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요? 재밌어. 공군 충분히. 중간에 한번 들어온 거겠지. 괜찮아.
겐지 개피.
밀면 있지. 라인궁 있어요.
겐지 짤.
말끔히
누워있어.
나이스.
치료해드릴게요.
딜러 없어요 얘네? 호그 뒤돌았다. 아, 나 수면.
막아줄게 막아줄게. 걱정하지 마. 라인필 라인필.
야, 힐러 다 잘랐어.
삼분의 일이야 피 삼분의 일.
라인 짤. 아.
나이스.
얘네 겐트에요. 우리 뒷라인 조심해요.
이거 아주 기분 좋은걸.
트레 수정탑.
겐지궁 있을 것 같은데 저기.
돌 거예요 이제.
한번 빼줘.
야, 다 잘랐어. 야, 하나도 잘랐어.
싹
겐지 짤.
호그 볼게요.
호그 보자. 짤. 트레 짤.
나이스. 힐러 다 높이버리기.
우와.
마침 필요해.
돈 못 가네 없나?
힐 안 돼요? 아, 힐 되네.
없네.
화물 붙자 얘들아.
내가 붙어줄게.
화물 세 명 붙어줘요.
어이구.
맞돌진 맞돌진.
라인 개피. 아이고, 나 잔다. 맞도? 뭐야? 라인 개피. 짤.
누워있어.
화물 붙어봐. 나 궁 나오거든.
우리 트레 뒤쪽. 트레 또.
일로와 일로와. 내, 내 뒤로. 가자. 나 궁 있어 한번 가자.
라인 밀어버릴게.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내 궁 있어. 준비해. 겐지 뒤에 있는 것 같은데?
호그 훅 빠짐. 호그 궁. 호그 짤. 아, 나 잔다? 오.
Nice!
잘 밀었다.
종료.
Good good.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킨다.
아, 님들 북, 북미 계정 랭커 못 찍어요 이제?
국민 랭커 찍을 수 있어요. 핸드폰을 좀 <clears throat>
아, 그거 안 되던데? 외국 외국 그 뭐 해야 되잖아. 아, 점수는 랭커인데 지금 못 따라오고 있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방법이 없나? 이거를 팔까? 요즘에 요즘에 기, 계정 시세가 얼마 정도 하지? 화이팅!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이팅.
A 거점을
갑시다 갑시다. 오리사 오리사.
틀에 이 층에 올라간다.
날 좀. 뭐야, 왜 왜 떨린 거지? 뭐에 떨린 거예요?
아, 나 잘못했다.
전원 처치.
스파크가 그 프로 프로인가?
반갑군. 아직 할 일이 남았다.
스파크 찐이야 저거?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괜히 튕겨내 빠졌다.
겐지 짤.
앞에서 막죠? 앞으로 와봐요. 야, 한번 가자, 한번 가자. 앞으로 쭉 당겨봐. 방벽 줘볼래요, 지금?
아나 잘랐어. 어, 쳤다. 어, 살았다.
방벽 없어요, 저.
겐지 뒤에. 겐지 개피. 나이스 짤. 힐 감사합니다.
훨씬 나.
방벽, 방벽 충전 좀 할게요. 기다려봐요. 나이스! 아, 방벽. 필, 필.
우와, 이게 안 타. 힐 밴 빠졌어. 아, 나 죽었다.
트레 돌아, 트레 뒤로.
트레 거기 이 층에 올라가지 않았어요?
돌아, 돌아, 돌아. 뒤에, 뒤에.
아직 안 끝났다.
야타 짤. 아, 수면! 아. 야타 짤.
괜찮아, 할만해.
뽕겐지. 오, 이거 까비. 아,
뒤로 뺄게요. 아, 안 되겠다. 뒤로 빼자, 한 번. 녹았어, 자리야님. 내가 그 방벽 내려가지고, 끌려가지고.
오이, 쉣.
우리 이번에 둠피궁도 있다. 아나만 잘라줘도 이익인데, 이거.
그래?
다 왔죠?
안 한대마! 아, 진짜 저 개피.
죽지 않아요.
미안해요. 내가 무리했다. 이거 버릴게. 브리기트 해줄게. 아, 그거 콧바람인지 입바람인지 모르겠지만 그거. 라인님 그거 너무 예.
저요, 저요?
Oh my god.
해봐요. 일로와, 일로와. 겐지 보자.
이거 호그 해볼게요, 저.
저, 제가 오리사 해주고 싶은데.
아, 저 이거 낙사 노리는 건데, 이거 호그는.
잘리지 마봐, 기다려봐. 라인 한번 막자, 이거. 준비해봐.
어, 아나 뒤에 쭉 있어요?
다 넣었어요.
아나 낙사. 야타 보자. 야타 잘랐어. 힐러 없어 얘네. 오른쪽에 호그 부조화.
우리 우리 다 보는 중.
호그 궁, 호그 궁, 호그 궁. 호그 포커스, 호그 포커스, 호그 포커스.
뽑아 뽑아.
아, 왼쪽에 겐지 돈 거 같은데? 내가 잡아볼게 한번.
살릴 수 있나 자리야? 살려봐. 안돼 안돼 뒤로 빼 뒤로 빼. 라인 나왔어요 저기.
거리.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라인 낙사, 라인 낙사.
할만한데.
어, 할만해, 할만해. 호그 혼자, 호그 혼자. 야, 뒤에 트레 돈다, 뒤에 트레 돈다.
잡자.
얘네 정크랫 나왔다.
뒤로 뺄게요. 뒤로 와 뒤로 와봐. 자리 고에너지다 우리.
와, 이거, 씨발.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야, 이거 앞에 가줄게. 이거 반벽들 해줄게.
나 궁 있어요.
정크 낙사. 궁극기 써줄게. 아, 이거 나 끌려 안 돼, 투망. 아, 이걸 녹네.
라인 공이신 라인 라인 공이신.
야, 호응해줘, 호응해줘, 호응해줘. 아이고, 아깝다. 야, 호그끌, 호그끌, 호그짤, 호그짤, 호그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삼 해봐요.
반벽 부셨다. 라인 개피. 나이스. 탱커 다 죽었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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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뒤에 트레.
아나 아나 뭐야 아나 뭐야.
트레 개피. 이렇게 빠질게. 아, 아, 나 너무 따갑다.
아 씨발 잡는 건데 미안해요. 아
아, 너무 따갑다.
자타 빨리 보자 우리 이번에.
야, 라인 끌! 낙사!
나이스.
야, 이 아, 괜찮아. 이러면, 이런, 오 대 오지? 야, 호그 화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쟤네 호그 뽕.
달려온다 전면 쪽. 어이구, 두명 죽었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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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줘. 비벼주지.
까비.
아, 아깝다.
일 분이야 근데 우리 삼 분이고 아 이 분 거의 삼 분.
삼 대 삼.
할만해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떨리지 말자 뒷라인. 우리, 아, 우리 아까 에이틀 때 힐러 다 잘렸어 스파크한테.
음, 브리기테 해줄까? 아예 못 살리게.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더 좋다.
갑주 입고 싸우고 그런 건 다 이해하겠는데 말이야.
라인전 싸움이 나야.
따라다니는 건
아까처럼 우리 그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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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서 다 떨린 것 같아.
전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저에겐 영광스러운 일이라고요. 이거 기분 좋은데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부디 자신을 좀 더 소중히 하세요. 부디 자신을 좀 더 소중히 하세요. 부디 자신을 좀 더 소중히 하세요.
일 분 대 삼 분이다. 집중해라 얘들아.
오, 사, 삼,
나 공버프 좀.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뒤로 빼자.
쟤네 라자, 루시우, 브리기테, 아나. 왼쪽에 브리기테인 것 같은데?
한번 줘봐.
야, 호그! 호그 그게 갈글 빠짐. 밤일에 어이구.
방벽 없어.
줄만 빠짐 쟤네. 삼삼이다 얘네. 삼삼이다.
끌렸어.
브리기테 개피. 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어. 다, 다 넣었어. 홍해, 홍, 홍해, 홍해, 홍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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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호그 오른쪽. 반밀.
이렇죠.
끝내주는데요? 궁극기가
이거 아나
앞에서 막아, 앞에서 막아. 자탄 있어.
아나 스무스 빠졌어.
먼저 묶어요, 제가. 두, 두, 두 다섯 개 앞으로 다 나와, 앞으로 다 나와. 여기, 여기, 여기 들어오면 죽을 거야.
아나 잘랐어 아나 잘랐어.
나 불 붙었어. 올 테면 와봐.
컷, 컷. 라인 컷.
불대짤.
라인 캐리어.
훨씬 낫네.
어우.
종료. 좀 나아졌죠?
궁 존나 빨리 채웠어, 나 이번에.
공수 변경.
아마 쟤네 삼삼이에서 화염강타 잘 들어갔나 보다.
어, 개꿀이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다 잘했어, 다 잘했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사십사 층 좀 가자 얘들아 제발.
쟤네 조합 뭐였지? 수비할 때? 처음에?
아, 루시우, 루시우 하나.
라인 호그, 루시아나, 딜러가 둘이, 아, 둠피스트하고 한조였죠?
어.
아, 겐지였구나. 결론은 쟤네 hitscan 안 한다는 뜻이겠지?
당신의 수호천사입니다.
피스킨 딜러가 없을걸 아마?
파라 하면 되겠지? 가뿐싸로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일단은 해보, 파라 해볼게요. 쟤 hitscan 없으니까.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가자, 화이팅. 아나 있다.
안돼!
야, 아나 앞에 있는데? 야, 저 아나 못, 도망 못 저게 했어. 바비. 브리기테, 뭐야, 위도 있어. 아, 개, 개 가뿐싸.
빼야 될 것 같은데 봐라.
어, 맥크리하고 위도우다, 저거.
아나까지 좋아.
야, 맥크리 이 층, 오른쪽 이 층. 어, 내가 뒤치게 해봐야겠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다, 우리 딜러 없어, 거기.
돌진 돌진 돌진! 아, 아 뭐야, 나 혼자였어? 내가 육십 퍼센트야. 나 궁 빨리 돌 것 같아 이거. 라인 없어요. 좀 기다려봐요. 아, 안 되는데 이러면.
맥크리 오른쪽 방 안에 있다.
우리 다시 싸워요.
내려와, 내려와 말해요.
호그도 이 층.
의사가 필요한가요?
위도우 전면. 맥크리 거기 뒤에 왼쪽 오른쪽 이 층 있어요, 쟤? 아나도 있다. 수면식 빠짐. 어, heal ban. Oh my god.
탱크 녹이자.
우리 아나 죽기도. 맥크리 뒤에 돌았다.
야, 야, 나 궁 있는데.
꼼짝 마라.
야, 맥크리 뒤에. 아이고, 나비. 우리 힐러 다 죽었다. 쟤네 뽕 빠졌다.
야, 이거, 아, 이거 아니면 자리야 견제로 뚫을래 그냥?
이거 그냥 한, 한조 자리야 빨리 채워가지고 그냥 써도 이길 것 같은데.
쟤네. 어, 그냥 뚫으면 끝나. 어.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근데 실수만 안 나면 돼.
자탄 좀 빨리 모아줬으면 좋겠네.
그거 공버프 가능하면 자리한테 줘봐요. 위도우 궁 빠졌고
상, 상대 호궁 있겠다.
브리기테 궁.
남은 시간 육십 초.
혹 오른쪽에 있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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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다시 가. 뒤 뒤에 맥크리, 뒤 뒤에 맥크리. 아 모여봐. 이거 그냥 빼봐. 그냥 완전히 빼봐. 죽지 말고.
우리 맥크리도 아예 백 뒤에 있음.
아 우리 차 맹 죽으면 안돼 거기.
어, 여기 안, 위도 궁만 아니면 살 것 같아요.
차탄 좀 빨리 모아야 돼 우리.
나이스, 위도 잘랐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영웅은 죽지 않아요.
브리테 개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석양이야. 라인 오른쪽 방. 이거 라인 내가 잡을게. 우와, 왜 안 죽어? 우와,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막았어 막았어.
맥크리 혼나! 헐.
야 오바야. 아니.
야, 아깝.
아 이걸.